제이십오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댄스 퍼포먼스상 에일리.
에일리!
축하드립니다.
아, 축하합니다.
에일리 축하드립니다.
뭐 가창력은 가창력, 퍼포먼스면 퍼포먼스, 못하는 게 없어요. 예.
네, 언제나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만드는 분인 것 같아요.
네.
작년에 너나 잘해 무대에서는 부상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었는데요. 올해는 부상 없이 더 멋진 에일리 씨의 퍼포먼스를 기대하면서 아, 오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
네.
레드 드레스.
파격적인 드레스인데요.
네.
예. 노래 제목이 좀 센 게 많아요. 너나 잘해, 손대지 마, 뭐 이런 거.
네. <laughs> 손대지 마.
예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, 에일리 씨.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.
자, 우리 에일리 축하합니다.
네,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어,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항상 저를 위해서 열심히 어, 뛰어주시는 저희 와이엠씨 식구들, 조여명 대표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 어, <laughs> 들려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I love you, my aliens.
네, 아우, 에일리 축하합니다.